안녕하세요. 뉴쌤의 녹화 기능과 출석 관리 기능에 대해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녹화 기능을 알아보겠습니다. 뉴쌤 화상 수업은 크롬 브라우저 기반의 플랫폼이기 때문에 녹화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해야 합니다. 먼저 화상 수업의 우측 상단에 있는 녹화 버튼을 클릭합니다. 아직 확장 프로그램이 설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앱 설치가 필요하다는 안내문이 나오게 됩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 설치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크롬 웹스토어에서 구름이 미디어 익스텐션을 내 크롬 브라우저에 추가합니다. 확장 프로그램 추가 버튼을 클릭해 설치를 완료하고 브라우저를 새로 고침합니다. 설치된 확장 프로그램 목록을 볼 수 있는 아이콘을 클릭하시고 구름이 미디어 익스텐션을 클릭합니다. 녹화 시작 버튼을 누르면 녹화가 진행되고 정지 버튼을 눌러 녹화를 마무리합니다. 녹화 정지가 되면 채팅창에 자동으로 녹화된 파일이 나타나며 다운로드 아이콘을 클릭해 내 피씨에 다운로드 받습니다. 녹화를 한 사용자는 화상 수업을 나가더라도 다시 들어오면 녹화 파일의 유효기간 내에 채팅창의 녹화 메뉴로 들어가서 다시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출석 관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출석 관리는 화상 수업 자체에서 제공하고 있는 출석부를 활용하는 방법과 뉴쌤 엘엠에스에서 제공하고 있는 출석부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화상 수업의 출석부는 교사 권한을 갖고 있는 경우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왼쪽의 수업 도구 중 사람이 그려진 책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팝업 창에는 오늘 출석한 참여자의 이름과 처음 입장한 시간, 가장 최근에 다시 입장한 시간, 하루 동안 입장한 총 시간 정보가 나타납니다. 엑셀 파일로 다운로드 받기를 클릭해 오늘의 출석 기록을 저장합니다. 기본적으로 뉴쌤 화상 수업은 하루 단위로 생성되고 생성된 방의 사용기간을 연장해서 쓸 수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하는 화상 수업일지라도 출석부는 하루 단위로 새롭게 갱신됩니다. 따라서 하루에 한 번씩은 출석부를 다운로드 받아두어야 출석 기록을 누적하실 수 있습니다.
뉴쌤 엘엠에스의 출석부는 설계해둔 수업 단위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된 파일을 열어보면 개설한 날부터 현재까지 수강생별로 사용자 아이디, 입퇴장 날짜와 시간, 참여 시간과 접속장치 정보까지 상세한 출결 내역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엘엠에스의 출석부는 누적된 출석 기록을 한 번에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 학급의 운영 방식에 따라 화상 수업이나 엘엠에스의 출석부를 선택하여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쌤의 녹화 기능과 출석 관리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